안녕하세요. 에너지 수학 에너제틱 고쌤입니다. 오늘부터 2차 함수 시작하겠습니다. 2차 함수와 그 그래프 중에서 오늘 하실 내용 첫 번째, 2차 함수란 무엇일까? 2차 함수에 대해서 하겠습니다. 함수라고 하는 것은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 함수가 보통 x가 y로 대응되는 것이고 어떤 x에 대해서 하나의 y가 나오기 때문에 x랑 y의 관계를 얘기하고 그게 수식으로 표현되니까 x에 대해서 어떤 계산을 한 결과가 y라는 하나의 값으로 나오는 것을 함수라고 합니다. 근데 여기서는 몇 차 함수지요? 2차 함수. 그러므로 여기에 들어있는 식은 몇 차식이 들어와야 될까요? 2차식. 2차식이면은 필요한 게 2차 항, 그 다음에 1차 항도 있을 수 있고요. 상수항까지 항이 정리했을 때 항이 3개가 있겠네요. 그래서 2차 항 몇 x제곱, 1차 항 몇 x, 상수항 몇 하는 꼴로 정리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부분은 몇 차식일까요? 이 부분이 2차식. 그래서 y는 해가지고 x에 대한 2차식 꼴로 정리된 게 몇 차 함수? 2차 함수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근데 이게 정말로 2차식이 되려면 2차 항이 반드시 존재를 해야 되겠죠. 2차식이라고 하는 것은 가장 높은 항이 몇 차항? 2차항이 되는 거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요런 거는 없어도 되는데요. 2차항은 반드시 있어야 하므로 만약에 a가 곱하기 0 이래버리면 여기가 없어질 수 있잖아요. 그래서 꼭 필요한 조건 a는 0이 아니어야 2차, 이 부분이 2차식이고 요 y는 했을 때 여기 몇 차 함수? 2차 함수가 된다라고 하는 거. 그래서 정리된 폼의 형태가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꼴로 나오게 되고 a는 0이 아닌 실수다라고 했을 때 이렇게 정리되는 것을 요거를 2차 함수라고 부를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이 당연히 몇 차식? 2차식이지요. 참고로 하나 하자면 이렇게만 있다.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이렇게만 돼 있다. 요거는 2차식이고요. 저저번 단원에서 하셔가지고 2차식이 주어지면 인수분해하라 이런 문제가 많이 나왔었죠. 그리고 바로 직전 단원에서 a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는 해서 우변이 어떤 0 이렇게 돼 있다면 요거는 등식의 상황이고 이것을 만족하는 x값이 존재할 수 있으니까 이것은 바로 뭘까요? 2차 무슨 식? 방정식이죠. 방정식. 비교를 하자면. 근데 요 부분이 는 0이 아니라 이 부분이 y 해가지고 xy의 관계는 물어보게 되잖아요. 그러면 그게 뭐다? 그게 바로 함수가 되겠습니다.
문제 1번. 다음에서 2차 함수인 걸 모두 골라라. 함수라면 여기서 말하지 않아도 당연히 x에 대한 y의 함수일 테니 x가 나와 있는 식이 있고 이 부분은 y가 되어 있는 1번부터 4번까지는 전부 다 함수라고 할 수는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 부분이 몇 차식? 2차식인 걸 골라달라라는 얘기가 되겠네요. 네. 그러면은 얘를 정리해서 보니까 마이너스 x 플러스 1 플러스 6 하셔서 이것은 마이너스 x 플러스 7로 정리되는, 얘는 가장 높은 차 몇 차? 1차. 그러니까 얘는 몇 차 함수? 얘는 1차 함수가 되겠습니다. 구하라고 하는 건 뭘 모두 찾아라고 했지요? 2차 함수. 자, 2번은 보시겠습니다. 자, 그럼 얘는 이 부분이 몇 창? 2창. 이 부분이 몇 창? 1창. 가장 높은 차는 몇 차? 2차. 그래서 이 부분은 몇 차식? 2차식. 그럼 얘는 x에 대한 y의 함수, 즉 얘는 몇 차 함수? 2차 함수. 2번은 2차 함수가 되겠습니다. 3번 볼까요? 3번을 정리를 해봐야 판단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x제곱 이 부분을 보시면 마이너스 x제곱 여기 전개하면 마이너스 4x 하셔서 x제곱 마이너스 x제곱 없어지고 남게 되는 것은 y는 얼마? 마이너스 4x. 그럼 얘는 이 부분 몇 차식? 1차식. 몇 차 함수일까요? 1차 함수. 이 문제를 정리해서 보기 전에는 딱 보고 2차항이 존재하니까 2차 함수 아닐까 이렇게 착각할 수 있는데 이건 다 정리해 보니까 몇 차 함수? 1차 함수라는 사실 아셨고요. 4번 얘도 정리를 해보면 4분의 1 계수는 나중에 곱할게요. 요 안에 합 곱하기 차 곱셈 공식에서 합차 공식 이용해서 제곱 마이너스 제곱 1 곱하기 마이너스 1이 실제로 마이너스 1이죠. 네. 보시다시피 이게 몇 차항이 있어요? 지금 2차항이 최고차항이 되겠네요. 실제로 전개해 보더라도 4분의 x제곱 마이너스 4분의 1 하고 2차로 정리되는 얘는 2차 함수가 되겠네요. 네. 우리가 연습을 해야 되니까 2차 함수 상황이라면 계수 a, b, c도 한번 구해볼게요. 답은 2번과 4번이었고요. A, B, C 구해보면 지금 2번에서 a라고 하는 것은 몇 차항 계수? 2차항 계수. 그래서 마이너스 2분의 1이죠. 네, 이런 연습들 이번 단원을 계속 하실 거예요. 자, 그 다음에 1차항의 계수는 얼마죠? 3. 이 함수에서, 이 2차 함수에서 상수항은 얼마죠? 없습니다. 없으면 0으로 우리가 생각하셔서 하셔야겠네요. 이런 것들을 이 직전 단원 방정식에서도 근의 공식 하실 때 근의 공식에 해당하는 계수 A, B, C 이런 문자들 대입하셔서 해 구하는 걸 하셨죠. 4번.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y는 4분의 1 x제곱 마이너스 4분의 1이므로 요거 a에 해당하는 값, 즉 2차 항계수는 얼마죠? 4분의 1. 그럼 1차항은 있어요? 없어요? 없으니까 0. 그 다음 상수항 얼마죠? 또 상수항 또 상수 이렇게 해서 4분의 1 그러시면 안 되겠죠. 이거 부호까지, 음수인 경우는 부호까지 해가지고 상수항은 마이너스 4분의 1 되는, 분명히 a가 0이 아닌 a가 존재를 하고 경우에 따라 1차항과 상수항도 존재할 수 있는 지금 골라낸 2번과 4번 몇 차 함수? 2차 함수였습니다. 2번 다음에서 y를 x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고 2차 함수인 걸 찾아라. 시속 x 킬로미터다. 시 뭐라고? 시, 속, 속력, 빠르기라는 의미죠. 이걸 몇 시간 동안? 10시간 동안 갖고 거리 몇 킬로미터? y 킬로미터. 우리가 잘 알기로 y는 하는 식으로 쓸 건데 거리라고 하는 거 그 속력에 관한 일종의 공식이죠. 거리는 시간 곱하기 속력. 아마 다 숙지하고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거, 시기, 속 뭐 그렇게 외울 수 있겠죠. 네. 거리 y는 시간 10 곱하기 속력 x. 식을 세워보니까 얘는 y는 해갖고 이 부분이 x에 대한 몇 차식? 1차식. 그래서 얘는 1차 함수죠. 1차 함수. 1차 함수. 다음 2번. 반지름의 길이가 x인 어떤 도형이라고요? 원의 넓이. 원의 넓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반지름이 주어졌을 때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3.14, 그게 파이잖아요. 그래서 원의 넓이 y라고 하는 게 파이 곱하기 반지름의 제곱, 반지름 x제곱이죠. 그죠? 네. 3번 모서리 길이가 x인 정육면체. 정육면체면 이렇게 생긴, 우리 게임할 때 굴리는 거 뭐죠? 주사위. 그래서 가로 길이 x, 세로 길이 x, 높이도 x죠. 얘네들 다 곱해서 부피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y는 x를 몇 번 곱해요? 세 번 곱해서 x의 세제곱. 이 중에서 2차 함수는 몇 번만 2차 함수일까요? 2번. 사실 잘 안 구해보더라도 보면 아는데요. 이게 지금 y를 보면 단위만 보더라도 제곱이잖아요. 그러니까 y는 그러니까 2차로 표시가 되고 딱 요거만 보더라도. 그 다음 3번 같은 경우는 y 세제곱, y는 세제곱 센티미터잖아요. 그래서 3차 함수가 나온다. 이 단위만 보더라도 예측을 해볼 수가 있겠고요. 자,
그리고 문제 3번입니다. 2차 함수 fx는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에서 다음 뭐를 함수값을 구하여라. 함수값이라고 하는 것은 x의 어떤 값을 넣어가지고 나오게 되는 y값을 얘기합니다. 앞으로 배우게 될 뭐 값 그러면 다 y값들 중에서 무언가를 얘기를 합니다.
예를 들어서 f0이라고 하는 것은 x에다가 얼마를 대입? 0을 대입. Fx일 때는 x가 들어있지 않습니까? x, x, x. f0일 때는 요 x자리에다 0을 이렇게 넣어준 걸 계산해달라라는 얘기입니다. 그럼 0의 제곱 2 곱하기 0은 없어질 거고 답은 뭐가? 마이너스 3이 되겠네요. 마찬가지로 f-3이라고 하는 것은 fx인 상황이었을 때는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이었는데 f3이니까 x자리 얼마를 대입? 3을 대입. 수식을 써보겠습니다. 그럼 이것은 3, 3은 9, 2, 3은 6, 마이너스 3 하셔서 나오게 된 결과는 9 빼기 9에서 0이 나오게 되겠네요. 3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주어진 식에서 x에다가 얼마 대입? f-1이라 하면 마이너스 2분의 1을 대입, x에. 그래서 고스란히 대입하시면 마이너스 2분의 1의 제곱이죠. 주의사항. 요거 전체 제곱이죠. 전체 제곱이니까 요거는 부호는 결과적으로 플러스가 되는 거죠. 마이너스 2 곱하기 x가 뭐라고요? 마이너스 2분의 1. 그리고 상수항 마이너스 3까지 계산. 네. 그럼 마이너스 1 곱하기 마이너스 1 플러스 2, 2, 4분의 1 빼기, 빼기가 아니라 플러스 플러스에서 더하기 1 빼기 3. 계산을 분수 계산하셔야 되겠습니다. 4분의 1 빼기 2라고 볼 수 있겠죠? 마이너스 2면 4분의 8일 거니까 이 부분은 마이너스 4분의 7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지금 추가적으로 문제 하나 더 내겠습니다. 4번에서 하나 낼 수 있는 게 FK는 마이너스 3을 만족하는 K를 구하세요. 이런 문제를 내보겠습니다. 네. 자, fx면 요 자리에 x가 들어있죠. f0이면 여기 얼마를? 0을 대입했다 이거죠. 그러면 뭐가 나온다는 거예요? 마이너스 3. 그러면 0일 때 마이너스 3이 나온다 그래서 k는 0이다 그러면 되겠냐 이런 얘기죠. 네. 자, fk면은 x자리에 얼마를 넣는 거? k를 넣는 거니까 x제곱이 아니라 무슨 제곱? k제곱. 마이너스 2x가 아니라 마이너스 2k. 그 다음 마이너스 3은 얼마? 마이너스 3이라는 fk가 얘, 그것이 얼마? 마이너스 3이 되게 하는 실수 k를 구하라. 자, 그렇게 되면 요거가 k에 대한 몇 차 방정식? 2차 방정식이죠. 요런 상황은 지금 x, y 둘 다 있는 함수인데, 요거는 지금 k에 대해서 특정 k를 구할 수 있는 방정식 형태로 푸셔야 되겠네요.
그럼 k제곱 마이너스 dk 전부 다 좌변으로 넘겨서 내림차순 정리. 그래서 상수항 0이 되었고, 자, 이런 방정식 풀 때 무슨 분해? 인수분해가 되면 인수분해해서, 그래서 k로 공통인수 묶으면 k, k-2는 0. 그럼 해는 k는 0 또는 2가 만족하는 k로 나오게 되었습니다. 이런 문제들까지도 풀어주셔야 되겠습니다. 오늘 하신 거는 2차 함수란 함수가 x랑 y의 관계식으로 표현 가능했고, 이 부분 x에 대한 몇 차식? 2차식. 그래서 몇 차 함수? 2차 함수. 특히 이 부분 2차식이 되려면 어디가 0이면 안 된다? 2차의 계수가 a가 0이 아닌 이 부분이 살아있어야지만이, 이 부분이 살아있네, 살아있어야지만이 요게 몇 차 함수? 2차 함수가 되었다.